<laughs>
저기, 들리세요? 길을 잃었나요? 죽으면 안 되는데. 제가 도와드릴게요. 어떡해! 누가 전력을 끊었어요.
뭐하는데 올리도 도대체? 상황실에 있으면은 일이라도 잘해야지. 일을 그따구로 해놓으면 지금 말이야, 어? 목숨을 걸고 지금 일하고 있는데. 아, 깜짝이야.
어이쿠, 손이 미끄러졌네.
아이, 개새끼야. 아이.
빨리 뛰어야 돼요.
어? 왜? 어, 씨발. 아, 안 가. 안 가. 어쩔 건데, 니가. 이 씨발. 아니, 이거, 아니, 저 미친 새끼야. 오, <laughs> 진짜 개 미친. 야, 오. 자, 야, 아니, 나 끼고 있는데 애초에 속도가 안 돼. <laughs> 와. 아이, 개새끼. 어, 씨발, 놀랬냐. 빰, 빰, 빰. 아이! 어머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돼! 놔줘!
어!
걔들은 아무 잘못도 없어.
예.
도와주러 온 거야. 그래야 너한테 고통을 주고 우리를 괴롭힌 괴물들한테 복수할 수 있어.
너가 지금 날 고통 주고 있어, 너가.
너희들은 혼자가
네. 나도 데리고 가. <laughs> 어머나, 저, 오메. 어머나, 어머나. 뭐, 이 개새끼야. <laughs> 개 같은 거. 다시는 깝치지 마라.
넌 파피의 천사지?
끄지.
우릴 구하러 왔구나. 여긴 구할 게 없어.
얘 다 죽어가네.
여긴 캣냅의 집이야. 그들의 집.
나도 잡혀왔는데 나보고 구해달래.
없어. 이런, 안 돼.
끄지마!
그냥 빨리 가! 뛰어!
어디로 가라고? 아우! 어디로 가라고? 통신보안.
저기요, 괜찮아요?
너 지금 괜찮아 보이니 내가 지금?
아프거나.
씨발놈이! 뭐야, 너 뭐야, 너 뭔데? 까. 아, 미친 새끼. 오, 꺼져, 꺼져, 이 새끼야. 오, 이 씹새끼. 아, 어, 오, 오, 아, 아, 어, 오, 오. <laughs> 응? 응? 왜 죽여? 왜 죽여?
바닥에 도착하면 조심해야 돼.
도돈파.
뭔가가... 뭐지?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버텨! 우리가 갈게! 제발, 제발, 더 빨리!